어, 그 피피티 한 번만 마우스로 찍어 주시겠어요? 됐다. 어. 자, 그러면 기다림이라는 거 오는지, 그렇게 하시는지, 어, 우리는 그러면 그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어, 되게 궁금하지 않아요? 어, 기도한단 말이에요. 이, 기-, 근데 이게 내가 기도한다는 건 뭐예요? 이거에 대한 답을 얻고 싶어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라고 말씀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는데, 아, 답을 안 주시는 거야. 어. 너무 그럴 때가 있, 있습니다. 지금 고개를 끄덕이는 분들은 아마 그런 기도를 해본 사람들일 거고, 어, 찬우나 혹시 하나님이 답을 주시지 않았던 이런 기억은 이, 그런 게 있어요? 아직까지는 없어. 어, 앞으로 생길 겁니다. 앞으로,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답이 없어. 어, 뚜렷하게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해라. 아니면 이런, 이런 마음, 그런 마음을 주실 때도 있는데, 어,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근데 그런 마음조차도 주시지 않고 이럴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음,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 우리가 같이 공부를 이거를 이제 배우면서 어, 좀 찾아갈 수 있겠고, 아, 그렇게 그런 때였구나, 그런 상황이었구나, 아니면 어, 그럴 땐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근데 어, 이제 아직까지 그런 경험이 없다면 이제 어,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어, 오늘 배운 말씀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그렇게 대처해 갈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모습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본 말씀은 사무엘 하 말씀입니다. 아까 이제 어제 저번 주까지는 사무엘 상의 말씀을 보았는데 이제 사무엘 하로 넘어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윗, 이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 마음에 어떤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 마음에 딱 뭐한 사람이었을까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죠. 합한 사람이고, 그걸 또 조금 쉽게 말하면 뭐 하나님 마음에 딱 어? 딱 맞는 사람. 그렇지, 딱 맞는 사람. 어, 그래요. 어, 하나님 마음에 그렇게 합한 사람이었고 딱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이, 그런데 이 다윗이요, 아직까지, 어? 이 다윗이, 어, 아직까지 왕이 되지 못했습니다. 왜냐면, 다윗이 아직까지 왕이 되지 못했는데 그 이유는 저기 나와 있는 사람 누군 것 같아요? 여기 그림. 이, 이 사람. 다윗 전에 왕이 누, 누구였죠? 어, 그래요. 자, 어, 다윗이 아직 왕이 되지 못한 이유는요, 사울이 왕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사울이 아직까지는 왕이었어요. 어, 사울이 아직까지 왕이었기 때문에 다윗이 이, 저, 그, 저 저번 주 막 이렇게 저번 주 말씀에, 어, 하나님께서 다, 사울을 버리시고 이 다윗을 기름 부어서 왕 삼으셨는데, 그런데 아직은 사울이 왕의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왕이 될 수 없었단 말이죠. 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고, 이 다윗이 이제, 어, 그런 이제 기름 부음 받고 뭐 이렇게 했었지만은 어쨌든 이 사울 왕의 밑에서 어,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전쟁도 참여하고 이런 이제, 어, 그런 생활들을 했었어요. 어, 그런 가운데에서 어, 사울이 이제 이 다윗을 죽이려 하는 그 죽이, 죽, 죽이려 하는 그 위협을 받았죠. 저번 주에 우리, 어, 다윗과 요나단 이 말씀을 배우면서 봤죠. 요나, 어, 다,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 이, 에, 에, 다윗을 죽이려 하는 사울의 이 위협. 그 가운데에서 이 다윗은 도망을 가게 됩니다. 도피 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힘들죠. 도피 생활이라는 거. 누군가를 피해서 도망 다닌다는 거 생각해 봤습니까? 누군가를 피해서 이렇게 도망을 다녀야 돼요. 어, 뭐, 우리는, 우리는 경험이 없지만요. 그죠? 여러분은 경험이 없지만, 한번 그런 거 생각해 보세요. 술래잡기를 하는데, 어, 내가 도망가는 입장이야. 어, 그럴 때, 어, 어디 숨을 데도 없어. 그래가지고 계속 도망가야 돼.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떨 것 같아요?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내가 체력이 되는 한까지는 내가 달리겠어. 그런데 안녕 기은아. <laughs> 어. 체력이 되는 한때까지는 달리겠는데 이 친구도 나랑 체력 나보다 체력이 더 좋은 친구인 거야. 따, 따라오는 친구가. <laughs> 그러면은 도망가다가 어, 너무 지치는 거죠. 어, 한번 생각들 한번 해보세요. 어, 되게 힘들지 않겠어요?
음, 되게 힘들 거예요. 어, 이런 도피, 힘든 도피 생활을 다윗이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도망을 다니기 시작하는 거죠. 어, 지금 그런 상황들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자, 어, 저번 주 요나단부터 시작할게요. 요나, 요나단이, 어, 요나, 요나단과 이렇게 다윗이 있었고, 다윗이 골리앗을 때려잡은 이 사건, 그리고 나서, 어, 이런 전쟁들 가운데에서 승승장구하면서, 어, 막, 이 백성들로부터 칭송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사울 왕이 어땠다고? 시기와 질투 속에 저놈을 잡아 죽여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죠. 자, 거기까지 기-, 생각나죠? 거기까지 이해되죠? 자, 그 상황에서 어, 다윗은 어제 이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아직 왕이 되지 못했고, 그런 가운데서 사울이 위협을 하니까 도망을 다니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도망을 막 다니기, 다니고 있었는데 어느 날 다윗에게 아, 다윗이 왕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자, 사울이 왕으로 아직 서 있었어요. 그런 가운데에 다윗이 왕이 될 수 있으려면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됩니까? 한 나라의 왕이 둘일 수는 없잖아. 자, 사울이 아직 왕이에요. 근데 다윗이 왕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그럼 어떤 기회, 어떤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사울이? 사울이 지 스스로 죽지는 않을 거잖아요. 어, 그럼 어떤 상황이겠어요? 이, 선생님 중에 한번 얘기해 보실 수 있는 분. 아, 그렇죠. 그런 겁니다. 다윗이 왕이 될 수 있는 방법은요. 그러니까 이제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 다윗이 왕이 될 수 있는 방법. 역모를 일으키는 거지. <laughs> 다윗이 만약에 사울을 죽였다. 물론 이제 사울이 어떤 이유로 인해서 죽게 되면은 다윗이 왕이 될 수 있는데, 어, 기회가 왔다는 거는 이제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겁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 어, 어떤 기회가 생긴 거냐면 사울이, 어, 사울이 이제 들었어요. 다윗이 도망을 다니는데 어디에서 지금 있다. 다윗이 어디에서 어디 어디로 도망을 가고 있구나라는 소식을 듣게 됐는데 그 장소가 엔게디라는 광야였습니다. 엔게디라는 그 광야였는데 거기에 사울, 다윗이 있다는 얘기를 사울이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자신의 부대를 싹 이끌고 자신의 군대를 싹 이끌고 어 이제 이 다윗을 잡으려고 간 거죠. 그 엔게디 광야로. 근데 가가지고 거기서 어 이 이 다윗과 그 부하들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사울이 이제 볼 일이 너무 급한 거라. 어, 볼 일이 급해, 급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느 굴에 가서 이제 볼일을 보기 시작한 거죠. 볼일을 보는데, 아, 거기가 마침 다윗이 숨어있던 굴이었어. 그러니까 이제 다윗은 저 굴 속 깊숙이 이렇게 숨어 있었고, 사울이 얼른 와가지고 이제 굴 그, 어, 이렇게 조금 들어와가지고 이제 볼일을 보, 봤겠죠. 어, 우리 성경에는 어떻게, 어, 그 볼일을 본 거에 대해서, 어, 무튼 우리 이제 개역 이 한글 성경에 조금 어려운 용어로 써 있긴 해요. 그런데 그 말 자체가 뭐, 그 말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어, 볼일을 보고 본다라는 얘긴데, 어, 이, 그래가지고 이게 기회 아닙니까? 자, 다윗이 그 상태에서, 자, 이런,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보세요. 이런 상황인 거예요. 저 앞에 지금 빨간 망토를 두르고 있는 사람이 사울이고요. 저 사울이 앉아서 이제 볼일을 보고 있고 그 뒤에 다윗이 있었어요. 다, 이, 이 상황이면 다윗이 가가지고 칼로 푹 찌르면은 그러면 사울 죽는 거야. 어. 아무 대처도 못하고 죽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게 진짜 여기가 이제 핵심 포인트가 되는 건데, 근데 다윗은요, 사울을 죽이지를 않습니다. 보여요? 다윗이 왕이 되려고 했으면은 죽이는 게 맞아요. 그죠? 어. 뭐요? 우리, 우리 한국의 역사를 봐도 왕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역모를 일으켜가지고 왕 죽이잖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고 이러잖아요. 어. 막 그러면서 얼마나 피 튀기는 그런 전 싸움이 막 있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되게 희한한 사람이에요. 자기가 왕이 돼야 되거든요. 기름 부음 받았고. 어. 근데 왕이 되려면 사울을 죽여야 되는 게 맞는데 안 죽인다고. 어, 안 죽여요. 안 죽이고 지금 저거 보세요. 그림에 보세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저, 저 망토, 저 옷자락을 딱 잡고 지금 칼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뭔, 뭔 상황인 것 같아요? 다윗이 뭘 한 거냐면 그냥 그 사울의 옷자락만 싹 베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을 죽이질 않고. 왜 그랬냐면 어, 이 것이죠. 다윗 사울을 죽이지 않은 이유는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요나단이 다윗에게, 아 뭐야? 아, 수정을 안 했다. <laughs> 쏘리 쏘리. 이거 수정했어야 되는데 내가 수정을 안 했네. 어, 뭐냐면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 한번 찾아보세요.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 내가 이거 그냥 찾지 않으려고 저기다 썼는, 썼다 생각했는데 안 썼네. 이십사 장 육 절.
같이 읽어볼게요. 준비. 이십사 장 육 절 시 찾았어요? 다 찾으면 읽겠습니다. 이십사 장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 준비 읽어볼까요? 준비. 천천히 천천히. 어. <laughs> 됐어요? 시작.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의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그 뒤에 내가 읽을게요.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자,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 맞잖아요. 사무엘이 기름 부었잖아요. 어, 사울 왕을 삼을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어, 죽이는 것은 하나님이 금하시는 일이다. 이것 때문에 안 죽인 거라고요. <laughs> 하나님이 금하신 일이기 때문에 안 죽였어요. 어, 다윗에게 중요했던 건요, 자기의 욕심, 그래서 왕이 되고자 하는 그 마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다윗에게 정말 중요했던 거는 하나님의 이 말씀, 어, 기름 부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기름 부은 자 죽, 죽이는 것을 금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다윗에게는 더 중요했다는 거죠. 어. 이게 보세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자가 아니면 이런 생각 못 합니다. 자기 삶의 모든 기준이 하나님인 사람이 아니라면 이런 생각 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 욕심이 있는데, 내 욕심이 있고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이 있는데 그걸 눌러버린다고. 아니, 그거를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고요. 하나님이 더 우선이야. 어, 하나님의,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그런 사람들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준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든, 어, 일들을 선택하는 기준이 돼야 돼요. 내 욕심이 있죠. 내 생각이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이건 이렇게 해 라고 하시면 그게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도 내 생각을 내어버릴 수 있는 거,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거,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한, 해야 될 일이라고요.
음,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복과 저주를 말씀하십니다. 근데 복의 기준은 뭐냐면, 복과 저주를 가르는 그 기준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냐 불순종하냐 여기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 순종이 무슨 순종이냐면 어, 할게요. 나중에 할게요. 어, 나중에 하면 되잖아요. 이것도 수, 어떻게 보면 순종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나중에 하면 하, 하는 거니까. 근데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절대적으로 그냥 순종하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백성에게 순종은요, 선택이 아니고 의무야, 의무. 어. 절대적으로 이, 이 절대적인 의무라고, 의무. 그래가지고 어, 우리의 삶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 다윗과 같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내 생각보다 높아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내 주관보다 높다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내 욕심보다 높다. 이렇게 여러분이 딱 도장을 찍으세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다윗은요, 음, 자기에게 중요해, 다윗에게 중요했던 것은 자신의 욕심을 이루는 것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이루는 것이 더 중요했단 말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삶의 기준이 되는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어, 다윗은 왕이 돼야 왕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사울을 죽이지 못하면은 또 다윗은 왕이 못 되고 오히려 어떻게 돼요? 계속 도망다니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요. 그런데 그 삶을 살아갑니다. 왜? 하나님이 기름 부은 왕 죽이지 말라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 말씀 지키느라고 도망만 다니는 거예요. 어, 기회가 왔었잖아요. 안 죽였다고, 그 기회를. 그, 그, 그 기회에 사울을 죽이질 않았다고요. 어. 그러면서 또 도망을 다니는 겁니다. 어, 그러는 가운데에 이제 한 번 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거죠. 그 기회가 어떤 기회였냐면 사울이 이제 진영을 쫙 이렇게 어, 펼치고 그 이제 자기 어, 그 장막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자기 부하와 함께 어, 이 사울 왕이 있는 그 장막으로 들어가요. 어. 그러면 어떤 상황이에요? 다, 사울은 자고 있어.
이 상황이면 충분히 창을 들어서 찍었으면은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때 아비새라는 이 어, 다윗의 어, 수장이, 다윗의 이 부하가 이런 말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울을 우리 손에 붙이신 것 같아요. 이거 내가 죽이겠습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또 어떻게 하냐면 안 된다. 어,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어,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다. 하나님께 죽일 수 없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다윗, 어, 다윗은요, 이 사울을 어, 죽이지 않습니다. 사울을 죽이지 않고 뭘, 뭐만 가지고 나오냐면, 아까는 옷자락을 베서 나왔다 그랬죠. 근데 다윗이요, 사울을 죽이지 않고 아는 것만으로도 너무, 너무 다, 너무 대단한데, 사울의 그 옷자락을 벤 것만으로도 너무 가, 마음을, 마음이 힘들어하는 거야. 그 정도로 어, 사, 다윗의 마음은 그랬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에 그렇게 나아갔던 다윗이었는데, 이번에는 어떤 걸 가지고 나오냐면 이렇게 창하고 물병만 가지고 나와요. 창하고 물병만 가지고 나옵니다. 이렇게요, 죽일 수 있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래서 자기가 왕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그 왕을, 어, 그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말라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켰던 이 다윗은 끝끝내 계속 도망 다니는 겁니다. 자, 그럴 때에 그렇게 오랜 시간을 도망을 다녔는데, 그렇게 다윗이 인내한 끝에 어, 다윗은요, 이스라엘 왕이 되는데, 어, 어떻게 왕이 될 수 있었냐면, 어, 이 사울이 전쟁 속에서 결국에 어, 죽게 됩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이렇게 있었던 이 사울, 어, 결국에 전쟁통에 죽게 돼요. 그러면서 어, 이 다윗이 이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이제 다, 다음 왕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왕이 되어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루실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러니까 자기 손으로 죽이지 않았죠. 하나님께서 하실 거라는 그, 어, 그 기대 속에 그, 그, 어, 중심으로 어, 인내하면서 그 긴 시간들을 흘려보낸, 어, 흘, 그 흘러간 겁니다. 그 긴 시간을. 어, 그런 속에서 결국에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이 왕이 되게 만드셨다는 거죠. 야, 여러분, 어, 이야기가 지금 집중이 잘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결론적으로 이것만 붙들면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과 내 주관과 내 욕심보다 더 높이 두라고 한 거, 그거를 좀 기억을 하시고, 그리고 오늘 말씀 속에서 더 우리가 또 한 가지 더 어, 주제로 꼭 붙들어야 되는 건 뭐냐면, 더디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에서 어, 하나님이 나를 세우실 때까지 인내하세요. 인내. 하나님이 나를 세우실 때까지 인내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렇게 인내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붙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그 일들을 이루신다. 그런데 그게 더디게 보일 수 있습니다. 늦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답답할 수 있어요. 초조할 수 있어요. 불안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내하고 기다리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리면 이루어 주신다고요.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주신다고요. 그것을 우리가 꼭 붙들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왕을 세우셨거든요. 인내, 더디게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세우실 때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